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20년 젊어지는 비법 저자 우병호입니다. 평생건강관리 비법을 개발한 20년 젊어지는 비법 본 저자가 실제적으로 몸소 실천하는 프로그램, 즉 식습관 혁신 프로그램이라든지 그 다음 운동요법이라든지 그 다음 <clears throat> 여러가지 요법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운동요법 11가지가 있는데 매일 새벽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. 11가지 운동요법 중 마지막 집에 와서 팔굽혀펴기 한 120번 정도 하고 난 다음 그 다음 세면장에 들어가서 Face 요가를 하게 되는데요. Face 요가는 대략 세안을 어느 정도 하고 면도를 하거나 하고 난 다음에 얼굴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하면은 훨씬 용이합니다. 우리 인간의 얼굴에는 57개의 근육이 있다고 합니다. 이 근육을 다 골고루 움직여주는 그 운동이 바로 Face 요가라고 하겠습니다. 이 Face 요가를 하게 되면은 한 3개월 정도만 하게 되면은 얼굴에 주름살이 다 펴집니다. 그리고 얼굴이 깨끗해집니다. 어린아이처럼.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얼굴에 뭘 화장품을 바른 적이 없습니다. 단 하는 거라고는 매일 깨끗한 물에 한 3번 정도 세수를 합니다. 외출하고 오면은 바로 세수를 하고, 물론 자기 전에 세수를 하고, 아침에 운동 갔다 와서 세수를 하고, 이래 보통 한 3번 정도 하게 되는 편입니다. 지금까지 매일 수동으로 면도를 하지만 면도하고 난 뒤에 단 한 번도 스킨을 발라보거나 그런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간단히 배울 수 있는 Face 요가를 배워서 실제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. 피부가 고와지는 정도가 아니고 얼굴에 주름살이 다 없어집니다. 얼굴이 깨끗해집니다. 어린아이처럼 피부가 고와집니다. 그러면은 Face 요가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손가락을 쫙 핀 상태에서요. 얼굴을 약간 뒤로 젖힙니다. 지금 좀 자세가 불안합니다만은 촬영상 이렇게 이마에 해서 약간 시선을 상향 한 15도 각도로 이렇게 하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 20, 30회 문지릅니다. 그 다음 옆에 한 20, 30회 정도 문지르고요.
이렇게 하고 나면은 아마 이 미간 사이에 있는 내천자도 없어질 겁니다. 시청자 여러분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